일단 입안에서 나는 경우는 치아 주변으로 인해서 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혀 부위에서 나는 경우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내인생치과 외과원장 신창훈입니다. 오늘은 그 입냄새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입냄새를 구취라고 얘기하기도 하거든요. 구취, 입냄새 나는 원인에 대해서 이제 뭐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나는데, 크게 이제 뭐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치과적으로는 입안으로 이제 보통 치과를 많이 오세요. 입에서 냄새가 나니까. 그리고 이비인후과적으로 아니면 내과적으로 이제 입냄새가 이제 크게 세 군데에서 날 수 있는데, 일단 입안에서 나는 경우는 치아 주변으로 인해서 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혀 부위에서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사실은 치아 때문에 나는 경우보다 확률적으로 혀 후방 3분의 1에서 이제 설태라든지 뭐 이제 거기에 세균이 증식해서 나는 경우가 좀 더 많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뭐 입냄새가 막 많이 나서 이제 오시는 분들 이제 본인은 느끼시는데 이제 다른 사람들은 못 느끼는 경우가 있고, 둘 다 느끼는 경우가 있고, 이렇게 이제 보통 나눠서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오시면은 치아에 어떤 뭐 문제가 있어서 냄새가 나는 게 아닌가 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 보면은 치아에는 아무 문제 없고 잇몸에도 아무 문제가 없는데 혀를 잘 안 닦으신다든지 그런 분들이 좀 입냄새를 좀 호소를 하세요. 그래서 보통 아침에 좀 많이 그걸 느끼시는데, 그런 이유가 이제 아침에는 침의 자정작용이라는 게 있거든요. 말씀 생활하는 동안에는 말을 한다든지 음식을 먹는다든지 여러 가지 혀가 움직이면 침이 이제 계속 나오는데, 침이 어쨌든 간에 세정작용을 해주는데 주무실 때는 이제 거의 이제 세정작용이 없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침의 분비량이 줄어들고, 침의 분비량이 줄어드니까 어쨌든 입안에서 냄새 날 수 있는 그 물질에 이제 보통 황화합물인 경우가 많은데 그거의 농도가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입안에서 상대적으로 냄새가 이제 아침에 일어났을 때 특히 더 많이 난다고 느끼시는 거고, 그리고 주무실 때 이제 입 벌리고 주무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러면 입안이 당연히 침이 마르니까 입냄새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 좀 더 많이 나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제일 많은 원인을 차지하는 경우는 혀 후방 3분의 1에서 이거 어떻게 하냐. 그래서 보통 칫솔로 이걸 닦는 게 좀 힘들어요. 목구멍 쪽이라서 구역질이 나기 때문에. 그래서 약국에서 이제 tongue scraper라고 해서 혀를 닦는 그 이게 기구가 있거든요. 납작한 기구인데 그거로 닦으면 좀 구역질이 덜 나시고, 그리고 이제 제일 원인이 많은 거는 혀지만 실제로 염증, 이라든지 충치 때문에 입냄새가 나는 경우도 있긴 해요. 이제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 말씀드리면 이제 이렇게 잇몸 염증이 심한 경우 있잖아요. 이제 환자분들이 생각했을 때는 이제 이 정도 이렇게 잇몸 염증이 있거나 충치가 있어서 입냄새가 나는 게 가장 원인이 크다고 하긴 하지만, 그런 경우는 적지만 그래도 어쨌든 간에 존재하긴 하고, 그런 경우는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이제 뭐 이렇게 뭐 치석이 많다든지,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계속 염증, 이제 고름 같은 게 이제 흘러나오죠. 그럼 이제 그 고름 냄새 같은 게 이제 좀 나는 거죠. 입안에 그 텁텁함도 느껴지고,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는 이제 잇몸 치료를 하면 좀 나아지죠. 이렇게 깨끗해지니까 입냄새가 안 나게 되는 경우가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충치 때문에 여기 보면 여기 뿌리하고 머리하고 이렇게 좀 뭔가 분리된 느낌이 좀 나잖아요. 그래서 아, 요거는 뿌리 쪽으로 충치가 먹었을 것 같고 그래서 못 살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안 그래도 이제 이렇게 겉에서 봤을 때 멀쩡해 보이지만 실제로 벗겨내서 보면 이렇게 안에가 다 썩은 거죠. 이 안에서 썩은 냄새가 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사실 이 치아로 인해서 입냄새가 날 수 있죠. 썩은 내가 입 안에서 나니까. 그리고 안에서 이제 염증이 심하면 이제 여기서 다 부패했잖아요. 부패했으니까 이런 거로 인해서 이제 이런 치아가 하나만 있어도 사실은 냄새가 좀 많이 나요. 그래서 충치가 심하거나 적은 충치인 경우, 막 요것도 지금 충치는 충치거든요. 요런 충치는 사실 입냄새가 나진 않죠. 뭐 입냄새가 날 수도 없고. 근데 이제 이렇게 안으로 이제 충치가 많이 먹어서 이렇게 막 이가 정말 심하게 썩은 경우에는 치아 충치로 해서도 입냄새가 날 수 있고, 그리고 치아 주변 조직, 그러니까 잇몸이 염증이 심하면은 입냄새가 날 수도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치과 중에서도 이런 입냄새 같은 거를 전문적으로 보는 과가 있긴 해요. 그게 이제 구강내과라는 과인데, 그런 구강내과는 구강내과로 개원하시는 선생님들도 간혹 있긴 하지만 이제 보통 종합병원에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구강내과를 가실 필요는 없지만 어쨌든 그런 과가 있긴 하다. 치과에서 그만큼 치과에서 좀 입냄새에 대해서 좀 더 전문적으로 보긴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궁금한 건 항상 네이버 톡톡이라든지 뭐 전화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